근데 이거 지금 하는 게 빨리 돌 느낌이 짠! 짠! 뿐이죠? 이렇게 만드는 방법. 토인 도예가 서 작가님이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짜지는 느낌으로.
어, 이게 짜지잖아, 이렇게.
어, 네. 안에 공기를 빼려고.
안에 있는 공기, 봐. 이 공기가 그래가지고 여기서 찢어진다고.
네. 네. 음, 아, 칠십 번. 아.
그러니까 자꾸 자꾸 이렇게 올라오면서 여기 와서 찢어진다고.
음.
여기 와서 찢어져요.
음.
자, 이, 이 구멍들이 여기 와서 찢어져요.
네. 음.
그죠? 올라오죠? 아까 전에 여기 있던 게 이렇게 올라오죠?
음. 네. 네.
그래가지고 여기서 찢어진다고.
음.
그래서 안에 있는 공기를, 예, 안에 있는 공기를 빼주고 흙을 섞어주고.
빼주는 거예요? 이걸 한 어느 정도 해줘야 돼요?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한 칠십 번 정도.
칠십 분을 이걸 해줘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칠십 번.
아, 칠십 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제 속으로 헤아려 주면 돼요.
아, 칠십 번. 음. 음, 이런 식으로 둘,
하나, 둘, 셋, 넷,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세를 요렇게. 음. 이거를 안 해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요걸 안 한다? 어?
네, 안 하고 생략하고.
흙 낭비가 심하지. 근데 토련기가 있어야 돼. 흙 반죽하는 기계가 따로 있지.
어, 아, 기계가 또 따로 있어요?
흙 반죽 한 주 보통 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 하는 이유는 짜투리 흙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또 이 흙 말고 또 다른 흙하고 섞어서 할 수도 있고.
어, 그거, 음, 음, 아,
그러니까 물레 작업할 때는
무조건 해줘야 되는 작업이에요?
이거부터 배워야 되는 거죠.
음, 아, 네,
근데 요걸로 눌러주고 여기서는 이제 자꾸 자꾸 내려가. 이게 중심을 향해서.
네,
자, 이 자꾸 자꾸 내려가죠.
네. 아, 그래서 동그랗게 만드는구나.
원뿔.
아, 원뿔 모양으로.
음.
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둥글게.
네, 네.
응? 여기는 원뿔 모양으로.
음,
여기서 자꾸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렇게 선들을 눌러주, 눌러주잖아, 이렇게.
음, 음.
그리고 난 뒤에 자, 이렇게 하고,
아,
자, 여기까지.
아, 이게 이렇게 해서 물레.
어, 물레로 또 땅 하고 붙여야 돼요.
음, 음, 네.
안 붙이면 안 돼. 그냥 살짝 놓고 하면 안 돼.
아, 다시 한번?
땅 붙여야 돼. 땅 붙이고, 그 다음에 다지기.
무조건. 음,
중심을, 중심에 맞게끔
음,
다지기.
네.
그 다음에 자, 다졌으면은
시동을 걸까요?
물,
물.
물. 그 다음에 깎으면은 굽이 되지. 굽, 굽, 굽 깎기라 그래요.
네.
굽.
네.
이제 굽을 깎아낼 때 이제, 음, 이제
네. 위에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를 전대라고 얘기를 하면은 고무장갑 요런 걸로 써, 라텍스?
자, 봐요. 아니요, 이제 그 빨간 고무장갑 있잖아.
네, 빨간 고무장갑.
조금 요거 두껍잖아요.
거친 거?
어, 거친 부분 말고 좀 부드러운 부분.
네. 부드러운 걸로요?
어.
네. 그걸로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크기로 잘라, 어, 한 십 센티미터
하지마. 아, 잘라서? 아, 그럼 고무로 된 이제 줄 같은 거 있어도 되겠네요. 그럼 그죠?
그렇게 해도 되고, 이제 그냥 뭐 없으면 그냥 스펀지 갖고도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굽을 깎아내요.
아, 음, 네.
이렇게 굽을 깎아낼 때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깎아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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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면 오른손잡이니까 도구를 오른손에 들고 있거든. 그래서 반시계 방향으로 할 때 깎아내요. 시계 방향으로. 자, 이제부터 이제 중심 잡기, 중심 잡기를 먼저 해야 돼.
네, 네네,
자, 꼬박 필수로 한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중심 잡기.
네, 네,
요것도 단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중심이 잡혀야 만들어져요.
어, 영상에서 많이 봤는데 막 쓰러지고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렇지.
<laughs> 음, 아, 한번, 네네.
원래 그지 처음엔 그렇게 돼. 자, 중심 잡기를 속도가 제일 빠를 때가 중심 잡기 할 때예요. 그래서 너무 뭐 터무니없이 빠르게 하면 안 되고,
음, 네,
한 이 정도 속도에서 만들어도 돼.
네. 그럼 물을,
자, 충분히 물을 이렇게 적신 상태에서,
네.
자, 물을 이렇게 미끌미끌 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네.
그리고 처음에는 막 물이 튀잖아. 그러니까 물을, 원래 물받이가 있는데 지금 여기는 없어.
음, 네.
그러니까 옷이 막 튀고 그러니까 이렇게 닦아가면서 해야 돼요.
아, 네.
자, 중심 잡기.
네.
자, 지금 요거는 이제 힘이 들어가니까 내가 이렇게 옆구리에 바짝 붙이고
네, 아, 네네.
자, 하, 하, 중, 상이라 그래요.
네.
하, 중, 상.
네.
임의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네.
하, 중, 상.
중상. 네.
요 힘을 분배를 이렇게 해줘야 돼.
네.
자, 맨 밑둥은 하.
네.
하로 이렇게 힘을 주고, 요쪽 힘 안 줘도 돼.
네.
이거는 그냥 받치기만 하면 돼요.
네네네. 네네.
하, 그 다음에 중간에 올라오면서 중, 그 다음에 상 하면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중상. 아.
흙을.
네.
자, 막 이렇게 막 지 맘대로 돌잖아요.
네.
하, 그 다음에 올라오면서 중,
네. 중.
중,
네.
그 다음에 더 올라오면서 상.
상. 음.
그래가지고 엄지손가락은 항상 같이 이렇게 만난다.
네. 음.
다시 한번 더.
네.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손가락을 이렇게 떼도 돼요.
네. 네. 이렇게 때, 아.
이게 탁 떼면서 한쪽이 흔들릴 수 있잖아.
하면은 확 흔들릴 수 있어서, 아, 네.
음, 익숙하기 전까지는 그런 식으로 해요.
네. 네네.
그리고 흙이 남는 짜투리 흙을 여기다가 버리고,
네.
많이 밀지 말고 그냥 이렇게만 밀고 있어도 가만히 있어도 자동적으로 내려가.
어머. 어머. 네.
근데 이제 더 빨리 내려가고 싶다 그러면 위에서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은 빨리 내려가요.
어, 어, 그러면 다시 또 그렇게 됐네요. 오. <laughs> 신기해. <laughs> 어머. 신기해. 어머. 어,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어머. 음.
이 수시로 닦아줘야 돼요.
네. 안 튀겨요?
그래야 물이 안, 안 튀어.
네네.
양복 입고 왔어도 할 수가 있는 거야.
음.
원래는 이제 물바지 갖다 놔야 되는데
네.
못 가져놨어.
없으니까? 아.
자, 다시 한 번 더.
네.
이거를 두세 번 하는 이유는 안에 있는 공기도 미처 잊지 못, 물레 돌릴 때가 중심이 조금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흙을 섞어주는 거야.
음. 음, 아, 밑에 아래 흙을, 이거를 반복을 한 두세 번은 해줘야 돼요?
각도 아래 다. 응.
두 번?
그렇지.
세 번?
응.
세 번? 네 번?
아니, 그거는 이제 자기 느낌에 따라서 한 두세 번 해도 돼.
느낌. 아, 네. 이 정도를 왔다 갔다 이 반복을, 반복 작업을 해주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올리고 내리고, 음.
연습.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를 안에 공기층을 또 다시 원활하게 빼주고, 어, 흙을 섞어주는 역할을 하는구나.
빼주거나 흙을 섞어주는 역할을 한다. 음.
도자기를 배우러 다니는데요. 어, 이번에 물레질 도자기를 배웠어요. 어, 첫 작품은 저는 분재 화분을 만드는 건데 어, 진짜 이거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도 어, 남, 잠깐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이 실수를 좀 반복하면서 이제 좀 터득한 거는 어, 물을 좀 많이 묻혀야 됐더라고요. 그리고 장갑을 껴서 도예가 선생님이 저보고 공주라고 공주라고 <laughs> 놀리셔가지고 나중에는 장갑이 알아서 벗겨져서 장갑 빼고 이제 어, 물레질을 해봤습니다. 저의 첫 작품 어, 나중에 여기다가 어, 나무 심어서 또 보, 보여드릴게요. 아, 우리 분재원에서는 도예가 토인 선생님께서 분재 회원분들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계세요. 어, 다양한 도자기 만드는 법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이제 흙, 말랑말랑한 흙으로 그냥 입히는 거야.
네. 음,
이렇게.
그냥 마구잡이식으로?
이렇게 붙잖아요.
네.
요런 거 해도 돼. 요런 거 해도 돼.
네.
요런 거 해도 되는데, 그냥 요런 거 하는 것보다는 요런 거 이렇게 조금, 예, 이런 거 하면은 이렇게 크랙이 이렇게, 그리고 두껍게 하면은 조금 큰 크랙이 가고 또,
조금 더, 여기에 조금 더, 네. 훨씬 더 잘 생겨요? 여기서 불을 내는 거예요? 이것도?
예?
불 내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불 내는 건 아니에요, 얘는?
이건 그냥 발라놓고 그냥 마르기만 하면 돼.
예, 그러면 저렇게 돼요?
예.
음.
대신에 이제 지금 이게 작업 도구가 좀 그래서 그런데 나이프, 유화 나이프 있잖아요. 유화, 유화 나이프.
네.
예, 이렇게 해서 좀 넓적한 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나이프 몰라요?
네.
어, 있어. 그러니까 요러 요렇게 생긴 거 있어. 그래서 손잡이 달려갖고 어, 어, 그냥 저기
유화 나이프?
유화, 유화, 유화,
뭐야 물 물감 음, 물감 같은 거 딱 해서 붓터치 막 그거 내기도 하고.
음. 어.
예.
유화 나이프 쳐보면 있겠죠. 아, 그리고 구우면 저렇게 되는 거예요?
음, 아니, 이게 마르면서 이제 크랙이 간다.
그러면? 네.
이게 막 이건 많이 말랐잖아요.
아, 네.
이건 조금 마-, 많이 질고, 이 지른 상태에서 말라가면서 크랙이 간다.
네. 크랙이 가는 거.
크랙이. 크랙이. 이게 이제 딱 크랙, 예, 예.
아, 그러면 저렇게 되는 거예요? 어, 딱 이 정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그게 이제 그, 그거는 내가 조절할 수가 있는 거예요.
크랙 가는.
이렇게 하면서 아주 두껍게, 조금 더 두껍게 바르면은 조금 더 굵은 크랙이 가고, 그다음에 이제 이 정도 정도 하면은 조금 얇은 크랙이 가고, 요거보다 더 얇게 하면은 더 잔 크랙이 가고, 이런 식으로 내가 조절할 수가 있어요.
아, 아, 네네. 아, 아, 아. 그냥 전체적으로 다 발라주는 거예요?
어, 요 위에 이제 조금 더 두-, 두껍게 하고 싶다.
네, 그럼 좀 단단한 걸로.
아니, 단단한 게 아니라 이제 한 이 정도면 돼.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두껍게 만들면 돼.
음.
응?
아, 두툼하게 붙인다는 거죠?
어, 크랙이 가잖아요.
어.
크랙이 간다고.
음.
그러니까 이거 이래 놓고 이거는 조금 더 말라도 돼. 완전히 마르는 것보다는 완전히 마르기 직전에, 예?
네.
그 상태, 흙 물기 있는
음. 그러면 얘는 그리고 또 유약, 유액, 유약? 유약?
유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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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유약을 바르냐?
유약을 바르는, 바르냐에 따라 좀 느낌이 다른 거예요?
이제 이거, 요, 요는 요 산화철, 산화철을 먼저 바르고, 조금 어둡잖아요.
어, 예.
산화철, 산화철이라고 있어.
예.
그 유약 만들 때 쓰는 건데 그걸 먼저 한번 바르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결정 나는 유약 같은 게 있어. 그 유약을 그냥 스프레이로 그냥 살짝 이렇게 터치를 해서 했는데 불을 하여튼 그런 게 있어.
음. 네.
<laughs>
<laughs> 네.
그렇게 하니까 이제 이렇게 나오죠.
네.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발라보고 크랙이
이중으로 발라도 되고. 어.
이중으로 발라야 돼요. 왜냐면 이 크랙 가면서 공기 공기가 들어있어도 크랙 가면서 이렇게, 예, 구멍은 다 생기는 거니까 예, 여기다가 이렇게 해도 되고, 예, 부분적으로.
네. 음. 음.
그러면 그것도 그 자체도 멋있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화분에는 이제 이런 방법으로 하면은 재미가 있죠. 예.
음.
식기 같은 데는 조금 안 어울리고.
음.
그래서
그러면은 빨리 건조시키면 더 빨리 크랙이 가겠네요?
빨리 건조시킬 이유가 뭐가 있어요? 그 뭐 그리 바빠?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아까 불장난하는 것처럼.
<laughs>
<laughs> 불장난하는 것처럼.
지가, 에, 지가 알아서 이렇게 발라놓으면은 지가 알아서 이렇게 그러니까, 음.
네. 음. 대충 바르는 거구나.
그리고 이제 다 바르는 것보다는 이제 부분적으로 아, 뭐 한 윗부분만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그거는 이제 자기가 이렇게 어떻게 하는 게 나름에 따라서 또 느낌도 달라지는 거니까.
음. 네. 네. 이 부분 어떤 식으로? 요, 요렇게? 요렇게 여기 밑에 V처럼요? 여기 밑에 요렇게.
봐, 여, 여, 여기는 안 했잖아, 일부러. 어, 이쪽은 안 했잖아, 내가.
아, 네네. 네, 네.
요 위쪽으로만 이렇게 했잖아.
네.
그리고 또 여기는 좀 얇게 하고, 어?
네.
여기는 좀 얇지. 여기는 좀 두껍게 하고.
음, 음.
자기가 이, 인위적으로 이렇게.
음. 이중으로 발라도 되는 거.
그 이중으로 해도 되고. 그리고 또 이게 재밌는 게 막 이렇게 하다가 뭐 깨지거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예.
이렇게 막 붙였을 때 이제 뭐 선자국 나고.
예.
그러면 그런 것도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선도 감춰주고, 음,
음. 음. 쉬운 거구나. 음, 국화분재로 지금 키울 아이에요. 여기에 어,
물 소리까지 나게 되면 음.
또 한번 배워보시고 여기 불빛도 들어옵니다. 분재와 도자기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